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단호박죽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끓여볼게요. 오늘은 그 쌀도 귀하고 정말 먹을 게 귀했던 그 시절에 정말로 우리 친정 어머니께서 들일 갔다 와서 바로 죽을 써줄 때가 있었거든요. 그걸 오늘은 제가 단호박을 가지고 제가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. 단호박 하나예요. 재료는 밀가루 한 컵하고 단호박 하나. 단호박은 이게 껍질 벗기가 참 좀 어려워요. 좀 딱딱해요. 그래도 이 채칼이 많이 도움이 돼요. 이 껍질도 쓸 거예요. 껍질 속에가 또 여러 가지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따로 고명이로 올릴 거네요. 이 씨를 빼내야 돼요. 빨리 삶아지라고 이렇게 좀 토막을 좀 내주세요. 단호박이 좀 단단하거든요. 그리고 썰어 놓은 단호박을 넣어주세요. 자, 이 껍질도 이렇게 한쪽에다가 가만히 함께 이렇게 삶아주세요. 자, 이렇게 껍질이 익으면 중간에 이렇게 걷어주세요. 껍질은. 껍질은 금방 익어요. 이 단호박은 푹 으깨질 때까지 푹 떼줘야 돼요.
자, 이렇게 푹 떼서 으깨진다 싶으면은요, 불을 끄고, 이 물이 많으니까 잘 안 으깨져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적은 쪽으로 옮겨서 이 주걱으로 이렇게 좀 으깨 주셔야 되게. 요즘에는 믹서기가 있어서 바로 훅 다 까는데, 옛날에는 이렇게 엄마들이 이렇게 푹 삶아 가지고 이렇게 주걱으로 이렇게 으깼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. 근데 믹서기로 갈면 입자들이 아주 완전히 갈아지잖아요. 근데 주걱으로 갈면 덩어리도 좀 있고, 음, 좀 이렇게 갈아진 것도 있고, 그래서 오히려 먹기가 더 좋아요. 이게 식감이 더 좋다고 그럴까요? 근데 이렇게, 이렇게 하셔도 좋고 믹서기에 갈으셔도 좋아요. 음, 금방 되거든요. 자, 으깨 놓은 거를 다시 부어서 이제 푹 또 한번 떼줘야 돼요. 처음부터 물을 작게 잡으셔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처음부터 물을 작고 다시 물을 추가하면 좀 멀겅하더라고요, 맛이. 이렇게 좀 살짝 되직해야 단호박죽은 좀 맛이 있어요. 호박죽이 끓여지고 있는 사이에 같이 건져 놓았던 이 껍질을 좀 잘잘하게 좀 썰어주세요. 저기 옆에서 호박죽이 이제 다 됐다 싶을 때에 이 밀가루를 여기다 한 컵을 처음 했었는데요. 한 삼분의 이 컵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물을 조금씩, 아주 조금씩 쳐가면서 마물마물 해줘야 돼, 이렇게. 이래, 이렇게. 그러면 밀가루가 없고 서로 이렇게 엉겨 붙을 때 그때가 아주 잘 된 거거든요. 살짝만. 아, 이게는 조금씩 쳐가면서 해야 돼요. 그냥 아주 입자가 작은 반죽이 되거든요. 자, 다 됐어요. 밀가루 반죽 해 놓았던 것을 이렇게 손으로 살랑살랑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.
자, 이렇게 저어주고 밀가루만 익으면 이제 다 돼요. 불을 살짝 조절을 중간보다 살짝 이럴 때는 작은 걸로 해주시죠. 다 됐어요. 여기에 소금하고 설탕만 치면 되거든요. 근데 소금과 설탕은 기호에 맞춰서 잘 조절하세요. 저는 굵은 소금 천일염 반수 좀 못되게 넣을게요. 그리고 많이들 요새는 설탕을 안 쳐서 드시기 때문에 설탕은 기호에 맞게 하셔요. 다 됐어요. 맛있겠네. 불을 끄고 여기다 설탕을 저는 때로는 달달하게 먹고 때로는 설탕을 안 치고 먹을 때가 제가 사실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반수 좀 넘게 설탕 넣고요. 좀 전에 갈아 놓았던 껍질이에요. 맛을 볼까요? 맛있지 뭐. 음, 음. 아주 부드럽고 맛있어요. 몸에 부종을 빼준다는 오늘은 단호박죽을 써보았어요. 간단하니까 한 번쯤은 꼭 끓여 드시고요. 또 우리 함께 건강한 생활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